아, 그래요? <gasps> 어머나, 오, 정말 대박이다. 야, 이거 남조선 좋구나, 진짜. 이 자유시장 경제에서 그냥 쏟아서 데워서 먹고 나가면 시간 절약하잖아. 기업은 또 이걸로 해서 돈 벌잖아. 상부상조하는 게 시장 경제인데 이 장군님 갓나 새끼들은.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 지금 십육 년째 살고 있는 탈북민 강은정입니다. 개인 유튜브도 하고 있어요. 강은정티비의 은정입니다.
탈북을 결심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일을 하니까 돈을 안 주더라고요. 돈 벌기 위해서 탈북했습니다. 한 달 월급이 꼴랑 쌀 오백 그램 값인데 그것도 안 줘요. 근데 제 직업이 수령님 막 이런 이거 외치는 이런 거였거든요. 기동예술 선전대였는데 안 주더라고요. 아무리 일을 해도. 쌀 일 킬로그램에 천오백 원 할 때 한 달 월급이 팔백 원이었으니까 그럼 그거 갖고 어떻게 살아요? 그럼 한국 같으면 다 뒤집어졌지. 시위하고 대통령 내려와! 그런 것도 못해요, 북한은. 그렇게 못 먹고 못 살면서도 다 남조선 때문인 줄 알고 한국 때문이라고 세뇌를 시켰거든요. 그러다가 그냥 단순히 돈 벌어갖고 북한으로 돌아가야지 하고 중국에 식당 일 한 달만 하면 천 위안 번다고 해가지고, 근데 중국에 나와서 보니까 중국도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니까 북한 장단에 맞추면서 탈북자들을 북송하는 나라잖아요. 정말 무서웠던 게 신분증 하나 없으니까 언제 내가 잡혀나갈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친구 같이 탈북했는데 친구도 이제 팔려서 가고, 저도 돈 벌게 해주겠다고 했던 언니가 팔아먹은 거였어요. 몰래 속여가지고. 그래서 그 집에서 이제 도망쳐가지고 귀인을 만나서 한국으로 오게 된 거죠. 에이씨, 북한에서 말이야. 에이, 갓나 들 나를 죽어라 부려먹고, 어? 한 달을 이 새끼도 쌀 오백 그램도 안 주는 게 말이 돼? 한국의 쌀이 얼마인지 내가 좀 보겠어. 진짜 제가 있을 때 한국 쌀이 제일 좋았어요. 근데 여기가 마트잖아요. 여기 올 때가 제일 좋아. 바라만 봐도 좋잖아요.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르잖아. 어, 이거 이거 그죠? 마음만 먹으면 다 살 수 있어 이거. 에? 이거 미쳤지 이거. 북한에서 어? 이런 영어 글자 들어갔잖아요. 미제 거라고 다 가위로 오려내고 입게 해요. 어, 못 입어 이런 거. 뭐야 이거 푸마요? 피펠 아니에요? 평양에도 이런 데가 없어요, 북한은. 그리고 이게 다 한국에서 생산됐다는 게 충격이었어요. 외국에서 들어온 것도 물론 많지만 여기는 진짜 아니 무슨 약이 그렇게 많아요. 얼마나 좋아요. 출신 성분 안 좋아도 마음껏 가서 살 수 있잖아. 북한은요, 약국도 그렇고 병원도 그렇고 당간부 자식이 아니면 쳐다도 안 봐요. 그리고 약국도 이제는 없어진 지 오래됐거든요. 왜? 약이 국가로부터 나와야 그 약이 보급이 되는데 그 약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 가짜 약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정통편, 그 안에 마약이 들어갔어요. 병원과 약국이 구실을 못하니까 그냥 가짜 약에 의존하고 모르니까. 이것도 하나 있으면 저쪽에서 그냥 잘 사는 집이지. 바퀴만 굴러가면 어쨌든 다 좋은 거니까. 여기다 오늘 가득 채워요? 에? 쌀 그냥 담아봐?
<laughs> 카트도 어쩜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냐고. 어머나, 여기 쌀이 있네. 이 정도 북한에서 누구 선물해 주잖아? 정말 어버이 수령님 취급받아요. 쌀이 금보다 귀해요. 근데 한국은 쌀을 키로로 안 팔더라. 없잖아 지금. 북한은 쌀을 이렇게 막 일 킬로그램 달아서 주고 오백 그램 주세요 하면 백 그램 주세요. 사람들이 다 못 사니까 이제 도시락 쌀 때 필요하거나 그때마다 그때그때 와가지고 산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임금님이 먹던 쌀이래요. 임금님이. 북한에서 그 김일성이를 임금이라고 하잖아요. 그 인간이 먹던 쌀은 일반 주민들 쳐다도 못 봐. 그래서 그 인간들 먹는 쌀은 일홈이라고 그래요. 일홈이라고. 너무 깠나? 맞잖아. 그리고 또 장사꾼들이 겁나 사기쳐요. 저울 차 요렇게 해가지고는 일 킬로그램 달라고 그러면 구백 그램 주고. 그러니까 불법이 난무한 거야. 법치가 없고. 이건 또 이십 킬로그램네. <gasps> 세상에. 난 쌀 보면 기분이 제일 좋아, 진짜. 물론 요즘에 살 빼느라고 한국에서는 쌀 먹으면 무슨 뭐 어째요? 탄수화물 때문에 쌀밥을 안 먹는다고요? 이런 것들은 있으면서 왜 쌀을 왜, 왜 안 갖다 놓냐고요? 쌀이 없어, 왜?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얼마나 고급스러워. 예? 그래서 북한 주민들 이런 거 하나만 주면 다 탈북해요.
마트에 처음 오셨을 때 가장 제일 먼저 사고 싶었던 게 뭐였어요?
예. 따라오라요. 내가 사겠어요. 생리대 어디서 팔지? 진짜 얼마나 이게 눈에도 풍년이에요. 응? 어떻게 어떻게 이게 참 신기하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잘 몰라요. 어리버리해서. 근데 살다 보면 이제 적응을 해서 마음의 여유를 찾잖아요. 그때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 감사가 밀려오는데, 어? 이것도 봐. 이 자유시장 경제에서 얼마나 바쁘게 사시는 우리 직장인들을 위해서 그냥 쏟아서 데워서 먹고 나가면 시간 절약하잖아. 또 기업은 또 뭐요? 이걸로 해서 돈 벌잖아. 상부상조하는 게 시장 경제인데 이 장군님 갓나 는 자유시장 경제를 썩어 빠진 자본주의라고 우리를 교육했단 말이에요. 썩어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얼마나 좋아 이거. 낙지죽여는 먹고 싶네. 마트가 너무 깨끗해. 그게 나는 왜 이렇게 깨끗하나 했더니 이게 한국 사람들이 문화 수준이 올라가니까 정말 청결에 대해서도 굉장히 신경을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깨끗하지 않으면 한국 사람들이 안 찾는 것 같아. 나보더라도 더러운데 이제 들어가기 싫어요. 이 북한은 있잖아요. 그냥 흙 위에다 장마당이라는 거기가 있긴 하지만 안 깨끗해요. 그냥 자기 절로 알아서 돌로 담 쌓고 그 자리 파는 걸 만드는데 거기다 그냥 마대짝 패고 넣고 팔다가 또 시간 되고 저녁 끝나면 다 걷어서 싣고 집에 들어가고 막 이러거든요. 음, 여기는 깨끗한 것도 좋지만 그냥 축 뭐 내려놓고는 문 축 잠그고 가더라고. 도둑질도 못 해간대. 씨씨티비가 있어서 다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일단 나는 놀라운 게 청결인 것 같아.
한국 마트에서 시식해 보신 적 있으세요?
음, 있죠. 처음에 이거 눈치 보여서 먹어도 되나 했는데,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예, 새로 나온 기능성 요거트 요게 요거. 예, 요거트예요.
어, 요구르트요? 아, 요거트.
우리 몸에도 유익한 균인 프로바이오틱스 예,
아, 우리 몸에 유익. 네. 우와, 맛있다. 이거 얼마예요?
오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네 개 칠천구백팔십 원이.
이거 애기가 먹어도 돼요?
일반 요거트, 예, 먹어도 돼요. 예,
우리 딸 갖다 줘야지. 하나 일단 먹어보고 하나 더 먹어도 안, 안 잡아가죠?
예, 드셔보세요. 안 잡아가요.
예.
<laughs>
음! 음.
이왕이면은 증정 붙어 있는 걸로 가져가세요. 여기, 여기.
아, 어떤 거요? 아, 그래요. 어머나, 오, 정말 대박이다. 이모 오늘 많이 파세요.
예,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laughs>
<laughs> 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남조선 좋구나, 진짜. 고기가 어디지? 나 고기 먹어야 되는데. 아, 경기가 안 좋다더니 기업들이 눈치를 챘구만.
북한과 한국의 이런 마트나 장마당이나 이런 서비스를 비교해보자면
비교 자체가 안 돼. 할 게 있어야 비교가 되지. <laughs> 북한에서. 북한에서 시집갈 돈이면은 그거 팔면은 얼마나 돈이 남는데 시집가라 그러면 다 떼거지로 달려들어서 다 먹기만 하고 망할걸? 아, 웃겨. 아, 질문이 아주 좋았어요. 와, 이거 김. <gasps> 어디 김이에요, 얘는?
김은 생김이죠?
음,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저희 거는 요거 팔백 도에 천일염을 구워서 하는 거라 더 맛있어요.
음. 아, 그래요?
예.
우리나라 천일염 소금이요? 음, 맛있다. 근데 이건 얼마예요? 조금만 좀 더 돌아보고 올게요.
예, 그러세요.
우리나라 뭐 천일염에 팔백 도로 구웠다는 둥? 얼마나 이거 디테일해요. 북한에 이런 그런 설명이 <laughs> 없어요. 다 중국제거든. <laughs> 한국 건 또 좋은 건 알면서 그러면서도 또 적대국이라고 못 쓰게 하고. 미친. 와, 대박. 이야. 안녕. 어, 어떡해.
이런 거 좋아하세요? 갑각류?
좋아하죠. 주머니 사정이 안 좋아서 그러지. <laughs> 아, 이거 얼마나 좋아. 응? 나, 나 사실 북한에서 이런 거 꿈에서도 못 봤거든요. 털게라고 북한 게가 되게 맛있대요. 근데 그때 외할머니 집에 갈 때 청진 바닷가 지역을 지나면서 역전에서 아줌마들이 이렇게 쪄가지고 팔아요. 두 마리 얼마 그러면 돈 먼저 주라요 하고 돈 받고 그 기차 빵통 그 창문을 이렇게 올려주고 이래서 엄마가 사줘서 먹었는데 그때 전 게라는 걸 처음 먹어보고 못 먹어봤다 한국에 왔는데 이거를 대게 또는 뭐 킹크랩 그렇게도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뭐야, 내가 중앙당 보다 잘 살지. 내가 바라보는 것만 해도 행복하잖아. 난 마음만 먹으면 지금 당장 먹을 수 있거든? 너네 못 먹잖아. 야, 이거 바지락. 음, 어디 거야 이거는? 국내산이네. 우리나라 거.
북한에서는 바지락을 어떻게 요리해서?
바닷가 지역 사람들은 먹는데 그 외 지역 사람들은 이게 유통이 안 돼서 못 먹어요. 왜냐면 냉동차가 없잖아. 우리나라처럼 고속도로가 없잖아요. 그리고 장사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니까. 그래서 기껏 생선 장사 있어봤자 소금에 절이고 절여가지고 아줌마들이 왜 소금에 이렇게 절이 염한 거는 안 변하잖아요. 냉장고 역할을 하는 거지 걔가. 그러니까 이런 걸 꿈도 못 꾸지.
그러면은 북한에 계실 때 어느 쪽에 계셨던 거예요?
나는 평안남도 맹산군이라고 맨 산밖에 없어요 거기. 거기 있다 왔어요. 대신 나는 산나물이랑 친했지. 바닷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나무를 뜯고 산을 사랑하는 여인이었어요. 어, 나 진짜 얘도 너무 좋은 거야. 응? 오리고기가 또 이렇게 몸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북한에서는 이런 거 없어. 닭도 겨우 한 마리 그냥 기르다가 누가 아파야 딱 잡아가지고 <laughs> 약으로 먹이거든요. <laughs> 그러면 어, 저 닭 빨리 죽었으면 <laughs> 좋겠다. 닭고기 먹고 싶어가지고. 여기는 그냥 여러분 내가 한마디 할게. 그냥 우리 피디님 감독님 부모님께 오늘부터 감사하세요. 이 나라에 낳게 해주신 거 그냥. 나는 재수없이 북한에 태어났어. 나 그 나라에 태어나기 싫었거든요. 눈 떠보니까 북한인 거 어떡해. 그래서 탈북을 해서 오긴 했지만 정말로 정말 이거 북한에서 못 먹어. 배고픈 소름만큼 큰 게 있는 줄 알아요? 그리고 나라를 잘 만나야 돼. 어, 또 무슨 안보교육 하는 것 같네. 아우, 갑시다 그냥.
탈북민으로서 이제 직업이나 삶의 목표.
응. 내 삶의 목표? 없어요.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돈 많이 뭐 벌어갖고 복수하러 가는 거, 개새끼들.
신세계 포인트 적립 고객님 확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포인트가 이렇게 많았어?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어, 포인트 사용해야지.
사용할 포인트를 입력해 주세요.
어, 대박. 나 왜 몰랐지?
신세계 포인트는 사전 정산을 해야 반영됩니다.
역시 대한민국 만세. 그리고 여기는 좋은 게 내가 쌀을 사잖아? 이거 배송 좀 해주세요 하면 집 앞에까지 갖다 주잖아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정말 이구지구 할 일이 없는 거야. 나 여기 오니까 내가 여자가 된 느낌인 거야. 맨날 이구지구 아이고 이러고 싸돌아다녔는데 얼마나 좋아. 쌀도 갖다 줘 여기는. 배송도 해준다고요.